무늬몬스테라 120만짜리. <laughs> 자, 여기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못대 굵은 거 보시죠? 굉장히 잘 키우셔요. 남천 코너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 우와, 지금 색깔이 굉장히 울긋불긋한데요. 이야, 정말 이쁘죠? 필레아 코너에 지금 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필레아를 오늘 또 집으로 데려가고 싶어서 또 포트에 하나 또 담아가겠습니다. 4,000원이에요. 4,000원. 여기는 지금 아스파라거스가 있네요. 네. 아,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네. 담아가겠습니다. 피시몬이네요. 아, 뼈다귀 선인장. 아, 저기 무늬몬스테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그 귀하다는 무늬몬스테라 쪽으로 한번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와, 와, 여기 무늬몬스테라가 여기 있어요. 오! 무늬몬스테라 120만짜리. <laughs> 자, 여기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자, 무늬몬스테라가 여기 있었군요. 얘는 무늬몬스테라인데 <laughs> 160만원이요. <laughs> 여러분 보십시오. 자, 여기도 있네요. 여기는 90만원. 진짜 후들들합니다. 후들들. 160만원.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이름도 어렵네요. 이름도 어려워요. 무니토라! 무니토라! 65,000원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연잎 베고니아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laughs> 귀한 게 여기 또 있네요. 와, 이것도 하나 제가 담아가겠습니다. 자, 여기네. 자, 알라꽃들이 피어있는 진짜로 너무 짱짱하게 잘 키워진 스코티가 있습니다. 4,500원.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추어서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많이 포인세티아가 있는데, 요즘에 색깔이 분홍도 있고 다양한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화이트도 있고 한데, 근데 여기에는 온통 붉은 포인세티아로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하고 있네요. 오늘 포인세티아를 오늘 몇 포인트를 구매를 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올려주세요. 예쁜 꽃 올려주세요. 자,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고요. 자, 저는 이제 집으로 예쁜 이들을 데리고 가겠습니다.